서울 아파트값 너무 비싸죠? 엄두가 안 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2021년 부동산 대박 이슈 준비를 했습니다. 올해 가장 큰 대박 이슈, 서울 역세권. 바로 그런 지역이고 그 지역을 찾아서 투자를 해야 대박을 터뜨릴 수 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일권의 돈 되는 부동산 투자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제가 오늘은 2021년 부동산 대박 이슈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게 이슈가 될지 알아보는 시간 갖겠고요. 방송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알람 신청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연말 연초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저희 회사로 문의 전화 주시고 계신데요. 올해 가장 큰 핵심 이슈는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 핵심 이슈다. 따라서 이런 역세권 개발, 앞으로 재개발을 통해서 신축 브랜드 대단지의 아파트를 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저희와 함께 투자를 하고 계시니까요. 또 역세권 개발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전화 주시고 특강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큰 대박 이슈, 서울 역세권 빌라다. 왜? 현 국토부 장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역세권역에 저층 노후도가 심한 빌라 지역을 어떻게 한다? 고밀도 개발을 하겠다. 이 발표에 따라서 올해 투자의 방향이 어마어마하게 불이 붙을 수 있는 큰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작년 하반기에 가장 큰 이슈는 뭐였죠? 공공재개발 사업이었죠. 거기에 맞물려서 역세권, 저밀도, 노후화가 심화된 지역의 그런 고밀도 개발이 가장 큰 이슈로 떠오를 거다. 두 번째, 서울 아파트의 매매와 임대가가 어떻게 됐나요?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급등한다. 부른 게 값이다 라고 표현할 정도고요. 저도 시세를 이렇게 확인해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그런 깜짝깜짝 놀라는 게 이제 일상화가 될 때가 올해부터 또 시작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서울 아파트값 너무 비싸죠? 엄두가 안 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빌라나 오피스텔이라든지 아파트의 대체 그런 종목으로도 투자자나 전세 세입자분들이 유입되고 있다. 세 번째, 정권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을 잘 못했기 때문에 민심을 잃어가고 있고 표를 잃고 있습니다. 정권의 운명을 걸고 서울에 주택 공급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고요. 그 지역이 정말 올해 부동산 대박이 나는 지역이 바로 그런 지역이고, 그 지역을 찾아서 투자를 해야 대박을 터뜨릴 수 있다. 변 국토부 장관께서 역세권 빌라 노후된 지역 개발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역세권역에 빌라가 저층에 되어 있는 빌라 밀집 지역을 공공개발로 주택 공급을 하겠다. 올라면 간담회에서도 서울의 집지을 공간 충분하다. 공공재개발이나 공공재건축 시 인센티브 주면서 신규로 준공업 지역이나 역세권 고밀도 개발할 지역을 발굴해서 서울도 수도권 주택 공급 획기적으로 늘리기 위해서 역세권, 준공업 지역, 빌라 밀집 지역을 공공개발에 주택을 공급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중요한 내용은 나옵니다. 서울에 약 300개의 지하철 역세권이 있었는데 평균 용적률이 160%밖에 안 돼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은 몇 프로죠? 200%인데 그만큼 저층 주거지가 많다는 내용입니다. 160%의 역세권역을 고밀도로 개발하는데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이번에 법원 통과가 됐습니다. 어제 통과가 됐는데요. 무려 700%의 용적률까지도 줄 수 있게끔, 거의 상업지까지도 줄 수 있게끔 할 수 있다. 따라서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플러스 역세권 개발 사업에 추가 인센티브를 어마어마한 변화가 생기는 거고요. 쉽게 얘기해서 5층짜리 빌라가 있는 지역에 거의 3배 가까이, 3배가 넘는 용적률을 가져가기 때문에 거의 20층 높이의 아파트 단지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노후된 단독주택이나 노후된 빌라라든지 이런 그 섹터 안에 있는 신축주택이라든지 이런 주택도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다. 역세권 반경을 기존에는 몇 미터였죠? 250m였는데요. 대폭 늘렸어요. 500m까지 하고 용적률 300까지도 확대해서 구상을 하고 있다. 작년 하반기 가장 큰 개발 이슈 뭐였죠? 공공재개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용산 전문가로서 용산 지역 추천을 많이 드렸죠. 요즘에는 용산 쪽을 추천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못 드리고 있습니다. 왜? 용산 지역에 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지역들은 매물이 없기 때문에 매물을 제가 많이 투자해 드렸는데 이제는 추가적으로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개발이 안 될 지역들은 매물은 있습니다. 하지만 개발이 안 될 지역에 투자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따라서 제 지나간 유튜브를 잘 보십시오. 용산, 청파동 1각, 원효로 1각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 그 지역이 이번에 공공재개발 신청 지역으로 확정이 됐고요. 연신내 역세권 이번에 또 공공재개발을 신청을 한 지역, 또 다른 지역도 많이 있죠. 따라서 작년 하반기에 가장 큰 개발 이슈는 공공재개발, 가격이 급등한 상태입니다. 투자하신 분들 수익 많이 보고 계신 계시고 있고요. 빌라까지도 페이크 바닝에 최고 1억까지 올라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공공재개발 이슈로 해서 많은 투자자 유입이 되고 있고요. 연말 11월달, 12월달 거의 두 달 가까이 현장 방문을 많이 해봤는데 공공재개발 신청 지역은 매물 자체가 단독주택뿐만 아니고요. 소액 투자할 수 있는 빌라 매물 자체가 거의 아예 없습니다. 가격을 떠나서 기대감, 심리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공공재개발이나 역세권 개발로 인한 그런 이슈가 계속해서 나올 거다. 아파트 값이 뛰니까요. 빌라나 오피스텔 거래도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면서 매매가나 임대가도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9월 달부터는 보시는 것처럼 비아파트가 오히려 거래량이 더 많아지고 있다. 서울주택 거래량은 작년에 비해서 20% 이상 증가했고요. 7월까지는 7, 8월까지는 아파트까지 됐지만 올 가을 하반기 들어서는 빌라나 오피스텔 매매가 더욱더 많이 되고 있다. 매매만 잘 되는 게 아니고요. 가격도 20% 이상 상승을 했고 일부 지역 공공재개발이나 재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들은 거의 50% 이상. 매매가 3억짜리가요. 4억에서 기본 1억에서 4억 5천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매물도 없다. 이게 단기적인 추세가 아니고요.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전세 물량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의 전세 매매가나 전세가가 너무 높게 올라가다 보니까 대안으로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다세대 주택이나 오피스텔, 투룸이나 쓰리룸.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공공재개발 이슈들 때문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땅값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왜 그러냐? 단독주택 나온 것도 역세권 입지가 좋은 지역 말씀드리는 거예요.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다. 그리고 살려고 하면 매물이 계약이 안 됩니다. 내가 단독주택을 팔려고 내놨더니 내가 팔고 살 집이 있어야 되잖아요. 주변에 아파트 값을 알아보니까 택도 없더라 이거죠. 아, 나는 단독주택 팔고 좀 좋은 집에 아파트 소형평대로 가면서 또 현금도 보유하면서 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현금 보유는커녕 아파트조차를 살 수 없기 때문에 나 안 팔아. 가격 올리고 안 팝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매매가와 전세값이 올라가면 거기에 맞춰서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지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다세대 주택이나 오피스텔 투룸형 기준으로 말씀, 투룸, 쓰리룸 기준으로 말씀은 그거에 임대가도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원재료인 땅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세대주택이나 오피스텔의 가격도 연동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오피스텔보다는 다세대주택의 투자 가치는 훨씬 큽니다. 왜 그러느냐? 오피스텔은 꿈이 다 실현됐죠. 용적률을 다 찾아 먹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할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단독주택, 특히 노후도가 심한 지역, 역세권역의 이런 소형주택 같은 경우는 개발 이슈가 있습니다. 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이 지역이 개발이 된다, 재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3억짜리가 3억에 있습니까? 4억, 5억. 지금 주변 지역에 프리미엄 기본 5억, 6억 다 붙어 있습니다. 조그만 빌라 하나 투자하는데도 6, 7억, 7, 8억씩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다. 그만큼 매매 거래량도 굉장히 폭증을 하고 있고요. 매매가도 급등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정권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왜? 선거 앞둔 여당에서 주택공급 활성화 목소리가 분출되고 있고 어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3기 신도시 올해 청약한다고 사전 청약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입주까지는 한참 멀었죠. 중요한 건 서울의 도심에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통한 주택 공급을 했었어야 되는데 다 해제됐죠. 재개발. 재건축 못하게 막았죠. 그런 것들이 이제부터 작년서부터 역효과가 나타나서 올해 내년에는 입주량이 반토막, 내년에는 반의 반토막이 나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주택 공급 강조를 하면서 도심권의 고밀개발 방안을 발표를 할 텐데요. 얘기는 뭐냐면 답은 나와 있습니다. 공공재개발 또는 역세권 재개발을 통해서 공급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앞으로 역세권역의 노후도가 충족되고 어느 정도 충족되고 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들의 투자에 바람이 불 수밖에 없다. 투자 포인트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도심 역세권 고밀도 개발 이 대세입니다. 올해부터 마찬가지고요. 올해뿐만 아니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도심권역의 공급이 화두가 될 거고요. 서울시장이 누가 되든 여당이 정권을 계속 가져가든 야당이 잡든 대선 때 어떻게 누가 정권을 잡고 유지를 한다고 하더라도 서울의 역세권역의 주택 공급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따라서 가장 안정적이면서 가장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테마가 뭐다? 역세권 재개발 예정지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2021년 올해 역세권의 노후도가 어느 정도 충족되는 지역, 그 중에서도 재개발 이슈가 있고 추진위원회가 구성되거나 재개발하자는 조건들 이런 것들이 맞는 그런 예정지 같은 경우에 가격대 급등할 수밖에 없고요. 그런 지역에 승부를 걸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당이나 야당의 정권에 관계없이 향후 역세권 개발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쭉 저희 회사와 상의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회사에서 매주 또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역세권, 고밀도 개발, 재개발, 공공재개발 투자를 통해서 큰 수익도 얻으시고 중장기적으로 내가 정말 신축 브랜드 아파트를 살고 싶다거나 자제분들한테 진짜 아파트를 꼭 해주고 싶은 분들, 저희 회사 오셔서 특강 같이 들으시고요. 강의도 들으시고 또 현장 방문, 임장 활동도 저희와 같이 하시고, 아, 이 지역이 왜 저평가돼 있고, 아, 이 지역 중에서도 왜 이 섹터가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지, 개발이 되면 얼마만큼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또 투자 안정성 여러 가지를 체크하시고 직접 또 임장 활동을 하시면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고 있으니까요. 또 특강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 내용 말씀을 드렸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또 특강 시간에 직접 만나 뵙고 돈 되는 부동산 지역 종목 같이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